남들보다 일찍 출근해 남들보다 늦게 퇴근하고 상사 비위 맞추기를 직장 생활의 철칙으로 여겨온 이 시대의 야망남. 8년이란긴 시간을 직장에 바친 닉은곧 있을 인사 발령에서 달콤한 보상을 기대 중이죠. 누가 뭐라 해도 이번엔 승진각인데 다만 한 가지 걸리는 게. 닉 i t s 8:15 in the morning. I'm now an alcoholic. If you want a promotion, you got t earn it. 이게 목숨줄을 쥐고 흔드는 이 사람, 역대급 괴저 씨 사장 데이비드 하켄입니다. Awesome. Now i s shitbags. o n s g o n be in charge and t e 사람족기로 소문난 회장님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개망난이 아들 바비를 상사로 모시게 됐습니다. What? l e t start w i t she's pregnant. 무식하고 무능하고 무책임한 산무 낙하산 사장을 보며 커트는 생각했죠치과에서 간호조무사로 일하는 데일에게 인생 최악의 상사는 이병원의 원장 줄리아 okay, Julia, come on. But... 시도 때도 없이 던지는 불쾌한 색드립은 기본. 둘만 남겨진 공간에선 말보다 행동이 먼저죠. What are you doing? You're going to give me that don, Dale. Don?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면 직장 상사를 레알로 죽여버리겠다는 부하직원들의 발칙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어젯밤 술 안주로 하켄을 실컷 씹은 띠이지만 오늘만큼은 그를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제 아무리 사이코라도 결정적인 순간에 사람이 된다는 지극히 상식적인 차원에서 발현된 일말의 기대감이랄까요? Morning everyone. So, I have finally decided who I want to be our new senior vice president of sales. He's right here in this room. It's me. What do you say? 명수 형이 말했죠. 헌신하면 헌신 짝 된다고. 아! Uh -oh. 이게 하켄으로부터 제대로 뒤통수를 참아졌을 때 커트는 유치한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주는 낙하산 사장 바비 때문에 멘탈이 나갔고, oh, no. 데일은 줄리아가 추적한 사진을 증거로 말도 안 되는 협박을 당하고 있었죠. If you don't I'm gonna tell her that you me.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세 친구는 술자리에서 농담반 진담반으로 했던 얘기를 실행에 옮기기로 합니다. 킬러는 왠지 흑인일 거란 몹쓸 편견을 갖고 있던 새 친구는 흑인들이 자주 드나드는 술집을 얼쩡대다가 심상치 않은 코스의한 사내를 만나게 됩니다 한번 들으면 절대 까먹을 수 없다는 그의 이름은 Motherfucker Jones h o Motherfucker Jones 그렇게 새 친구는 Motherfucker Jones를 킬러로 고용하고 그가 원하는 액수의 돈을 찾아 협상에 들어가는데 I just got back from doing a dime for some real nasty shit I know. 어째 이 후레자식이 슬슬 약을 파나 싶더니 I'm going t 5천불을꿀꺽하자마자 말을 바꾸니다 이런 상황에 정말 잘어울리는 그의 이름 Motherfucker j o n 존스. 환불은 절대 안 된다고 협박하는 이 후레자식 때문에 생돈 날리게 생긴 새 친구는 I got it. Why don't you kill each other's bosses? That's actually a good idea. 비의집 not bad. Yeah. If you want t 로 get an 사 d e a you can cut your own. h t h i s is y e a h 대전화를 이들은 곧바로 니겔 사이코 사장 하켄의 집을 정하다가 돌발 상황을 맞이하죠. Woah, h w o a Dude, come here. Hurry. Look at this. Is that Harkin? That's Harkin? Dale's killing Harkin? 어떻게 된 영문인지 밖에서 망을 보고 있던 데일이 하킨의 배 위에 올라타 뭔가로 그의 가슴을 찌르고. We got to go. We got to go. Oh g o 서둘러 하켄의 집을 빠져나온 두 친구는 데일에게서 자초지종을 냈는데. You know I mean? 마치 살인처럼 보였던 그 장면이 사실은 구조 장면이었다니 이 개개는 더 개빡치는 일. 어설프기 짝이 없는 사전 정찰이었지만 이를 통해 상사들의 약점을 알아낸 새 친구는 바비의 코카인에 몰래 탈 쥐약과 줄리아를 검시할 쌍안경 하켄을 위한 땅콩을 구입하고 뿔뿔이 흩어져 데를 기다리죠 한편 평소 의처증을 갖고 있던 하켄은 며칠 전 자신을 구해준 데일과 아내의 맥락 없는 스킨십을 보고 병이 도저 집안 곳곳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하켄은 우연히 소파 아래에서 코트가 흘린 바비의 휴대전화를 발견하고 곧장 집을 나서죠. 아니나 다를까 하켄이 도착한 곳은 바비의 집. 어째 일이 점점 위험한가는데. 그때. 교환 살인을 제대로 해보기도 전에 사이코가 낙하산을 죽인 키마킨 상황, 세 친구의 복수는 이대로 끝나는 걸까요? 강렬한 번역 제목으로 헬조선 미생들의 공감을 부르는 영화, 스트레스를 부르는 그 이름 직장 상사. 영화는 이름 그대로 오랜 시간 부하직원들을 괴롭히며 어느새 갑질의 달인이 된 불량 상사들과 이들에게 자존심을 헌납한 채 매일 셀프 지옥길에 오르는 부하직원들 사이의 갈등을 수지로 한 캐릭터 코미디입니다. You know, 미리 말씀드리면 이 영화는 병맛 코미디를 구사하기 때문에 관객 각자의 유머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크게 갈릴 수 있는데요. 과장된 상황과 캐릭터, 배우들의 찰진 에드립으로 촘촘히 설계된 유머는 그 호흡이 무척이나 스피디하기 때문에 웃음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음. 뭔가 팔을 벌릴 것 같은 제목 때문에 속이 뻥 뚫리는 사이다 복수를 기대했다면 살짝 아쉬울 수 있습니다. 정의는 구현되지만 대단한 통쾌함을 전해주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캐릭터에 집중해 보시는 감상법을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캐릭터에 숨을 불어넣은 베테랑 배우들의 명령기를 보는 것만으로 이 영화가 빼앗은 시간이 결코 아깝지 않으니까요. 술자리에서 각자의 불량 상사를 안주거리로 잘근잘근 씹었던 세 친구가 쉽게 직장을 때려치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의 청춘이 이곳에 고스란히 녹아 있기 때문이죠다 I would fucking murder those Lehman Brothers. 금융계에서 잘 나가던 친구가 회사에 부도로 하루아침에 타락한 걸 직접 두 눈으로 목격한 세 친구는 직장이나 울타리가 주는 달콤한 안락함을 더욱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청춘이란 이름으로 갖다 바친 온갖 열정과 너덜너덜해진 자존심은 또 어떻구요? 변은 더러워서 피한다는 속담 명심하시고 직장 학교에서의 상사 선배 스트레스 이 영화 즐겨 마시면서 날려버리는 건 어떨까요? And if there's anything I can do, obviously, to help you out before the baby gets here, just let me know. What baby? Your baby. I'm not pregnant. So I'm just touching you. Hey, started Hey.